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자신다 아던 총리는 세계가 코로나십구 팬데믹에서 치유되도록 돕기 위해 편협하고 민족주의적인 접근 방식을 버려야 한다고 다른 국가들에게 촉구했습니다. 수요일에 웰링턴에서 열린 뉴질랜드 국제문제연구소의 연례회의에서 아던은 또한 중국의 인권침해 혐의에 대해 언급했으나 많은 시간은 할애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중국과의 관계가 점점 복잡해지고 있다고 설명하면서 뉴질랜드의 성공은 광범위하게 파트너들을 확보하는 데 달려있다고 말했습니다. 아던은 개정된 뉴질랜드와 중국의 자유무역협정에 대해 언급했지만 인공섬 건설, 지속적인 군사화, 그리고 항해 및 비행의 자유를 위협하는 활동을 포함하는 남중국해 상황에 대해 심각한 우려를 표명했습니다. 그러나 약 백만 명의 위구르 무슬림이 구금된 것으로 추정되는 논란의 여지가 있는 중국의 신장 강제 수용소는 언급되지 않았으며 홍콩의 민주주의 제도의 침식도 언급되지 않았습니다. 폭주하는 주택시장을 통제하기 위한 공식적인 조치는 치솟는 집값의 종식을 의미했지만 아직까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지난 화요일에 나온 부동산 협회의 최신 정보에 따르면 전국의 주택가격은 지난 유월 팔십이만 달러로 전년 대비 이십팔 점 칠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지난 삼월 이십삼일 정부는 투자자 활동을 억제하고 첫 주택 구매자들에게 더 공정한 시장을 제공하기 위해 일련의 새로운 주택 및 세금 정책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주택가격 상승은 멈추지 않았으며 최근 메시대학의 주택가격 보고서에 따르면 최근 몇 달 동안 주택 구입 가능성이 더욱 하락해 전국적으로 주택가격이 평균 임금의 십이 점 사 배에 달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집값이 왜 계속해서 오르고 이러한 추세가 언제 끝날 것인지를 묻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여러 가지 요인이 작용합니다. 낮은 모기지 이자율이 지속되고 금리가 오르기 전에 이를 이용하려는 서두름과 특히 첫 주택 구매자들의 억눌린 수요 그리고 제한된 주택 공급 등이 포함됩니다. 코아로직의 수석 부동산 경제학자인 켈빈 데이비스는 지난 삼월 주택정책이 변경되기 이전에 주택을 구입하려는 수요가 많았으나 구입할 수 있는 주택이 부족했던 상황이 가격 상승 요인이었으며 여전히 지금도 그렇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주택 판매량이 감소하기 시작했고 투자자 수요가 감소했지만 주택 재고는 기록적인 최저 수준에 머물고 있어 가격에 압력을 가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리얼 이스테이트 닷 씨오 닷 엔젯의 최신 수치에 따르면 지난 유월 전국적으로 판매되는 주택 수가 전년 대비 삼십삼 점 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또한 전년도에 비해 신규 주택 매물 목록이 십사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신 연구에 따르면 뉴질랜드인들의 코비드 십구 백신 접종 의향은 성인 인구의 팔십일 퍼센트로 작년 이후 가장 높았습니다. 작년부터 코비드 십구 백신에 대한 일반 대중의 수용성을 추적해온 보건부 조사에서 잠재적 이해도는 올해 삼월 육십구 퍼센트에서 사월 칠십칠 퍼센트 그리고 오월 팔십 퍼센트로 점차 증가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증가는 성별과 연령, 교육 및 민족에 걸쳐 나타납니다. 마오리인 중 예방접종을 확실히 할 의사가 있는 사람들은 삼월에 사십사 퍼센트에서 오월 오십사 퍼센트로 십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그러나 백신 접종을 확실히 하지 않는다고 답한 비율은 지난 삼월 구 퍼센트에서 오월 팔 퍼센트로 소폭 감소하는 등 비교적 변함이 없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간호사들의 업무상의 높은 피로도 문제가 다시 도마 위로 올라왔습니다. 보건부 장관 앤드류 리틀은 간호사 부족과 이를 메워달라는 끊임없는 요청을 잘 알고 있으며 간호사 인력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디에이치비 등과 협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간호사 노조는 정부가 지속적인 간호사 번아웃 보고에도 불구하고 간호사들의 숫자를 늘리려는 계획에 대해 아무런 대책을 세우고 있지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최전방 일터에서 지치고 과로한 간호사들에 대한 보고는 어제 오늘 일이 아니지만 인력 지원 프로그램은 이제 겨우 시작되고 있습니다. 간호사들은 이달 말에 다시 파업을 할 예정이지만 불만은 여기서 끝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어제 중앙은행은 소비자 물가와 고용의 목표 달성을 위해 현재의 추가적 통화정책 수준을 줄이기로 합의했습니다. 중앙은행은 이번 칠월 이십삼일까지 대규모 자산 매입 프로그램에 따른 추가 자산 매입을 중단하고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유지할 것이며 대출 프로그램은 변경되지 않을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중앙은행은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유지했지만 시중은행들은 이르면 팔월까지 금리 인상을 요구하게 돼 뉴질랜드는 팬데믹 이후 첫 번째로 금리 인상을 한 나라로 선두에 서게 됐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 기준 환율은 팔백육 원 오십 전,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십사 원 오십육 전, 한국에서 받을 때 칠백구십팔 원 사십사 전입니다.